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직으로 만드는 만점화학 일반화학 양준형입니다. 자, 오늘은 PEET 일반화학의 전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요. 제 강의의 특징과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하셔야 되는 그런 방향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강의 선택에 도움이 되는 말씀들을 좀 몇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로직 케미스트리에서 얘기하는 능동적 화학사고라는 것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화학이라는 것은 전공화학의 방대한 내용을 개론적 수준에서 제시하는 그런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내용이 적당한 수준에서 제시가 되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반화학의 전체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반화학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우리가 공부해야 될 목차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시면요. 자, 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면 원자 혹은 분자와 같이 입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작을 할 때 입자 중에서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의 구조 그리고 원자의 주기적인 성질, 이거에 대해서 먼저 배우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원자들이 화학 결합을 해서 이루어지는 물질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화학 결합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 그 이후에 그러한 물질들의 세 가지 상태, 기체, 액체, 고체에 대해서 배우게 되죠. 물론 이 물질의 세 가지 상태라는 건 입자의 배열 상태, 입자 간의 거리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기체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 거리가 멀고 액체, 고체의 경우에는 그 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입자 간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이 구분해서 보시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생성된 물질들이 혼합이 돼서 균일 혼합물을 형성을 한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용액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반화학에서는 물리평형이라는 내용으로 다뤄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파트가 완성이 되는데, 화학결합의 경우에는 우리가 여전히 이온결합, 공유결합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사실은 현대화학의 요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오비탈이 들어왔을 때 그 오비탈을 사용한 결합에 대해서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우리가 습득을 했을 때 실제 전이금속과 배위화학 이 뒷부분에 대해서도 얘기가 가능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화학의 절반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한다면 역시 화학 반응이 되겠죠. 그러면 화학 반응을 놓고 봤을 때 화학 반응의 본질이 무엇이냐? 화학 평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즉 화학 평형이라는 것은 정반응의 속도, 역반응의 속도가 같은 그런 상황을 얘기하죠. 그래서 화학 평형에서 어떤 부분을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느냐? 산염기 평형, 그 다음에 용해 침전 평형, 이쪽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화학 반응을 우리가 크게 둘로 나눈다라고 얘기했을 때 산염기 평형이 있고 그 다음에 산염기 반응이 있고 그 다음에 산화환원 반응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산화환원 반응이라는 것은 전자의 이동을 수반하는 반응이고 전자가 이동을 하면 전류가 흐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기화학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까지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게 되고요. 열역학이라는 건 무엇이냐? 이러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계의 열출입, 그 다음에 엔트로피의 변화, 깁스 자유에너지의 변화 등과 같이 에너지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학문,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 화학 반응이 자발적으로 일어날 것인지 자발성을 판단하는 부분이죠. 상당히 어려운 파트지만 여러분 꼭 잡고 가셔야 되는 그런 파트고요. 자, 열역학에서 설명해주지 못하는 부분이 무엇이 있느냐? 반응 속도가 있죠. 그래서 화학 반응이 얼마나 빠르게 일어나느냐에 대한 부분, 그래서 반응 속도까지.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일반 화학의 내용에서 항상 백그라운드로 깔리는 것이 무엇이다? 화학 양론에 대한 얘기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화학 반응식을 적고 그 다음에 양론 계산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방대한 내용을 여러분이 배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PEET 화학의 특성에 대해서도 그럼 한번 보셔야죠. 자, PEET 일반화학이라는 것은 25문항을 75분에 푸는 시험이에요. 그러면 여러 가지 것들을 배제하고 놓고 봐도 문항당 3분. 그렇기 때문에 뭐냐? 항상 시간이 부족한 시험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25문제 중에서 20문제 정도를 푸시는 분들이 굉장히 대다수인 시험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올해 PEET 시험의 경향을 놓고 봤을 때 한 17문제 내지 18문제 정도를 맞춘 학생들, 그 학생들이 이제 상위 10%에 해당되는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의 시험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추론형 문제라는 것은 무엇이냐? 실제로 단순 계산, 단순 지식을 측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상당히 개념을 바탕으로 추론해야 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서 어려운 시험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일반화학의 단원별로 두 문제 정도씩 균등하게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단원도 소홀히 해서는 고득점을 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 굉장히 좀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방적인 화학 강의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여러분이 내용을 암기만 하게 되면 실전 문제 해결력은 전혀 키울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로직 케미스트리에서 강조하는 것이 이러한 SDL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SDL 시스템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기주도 학습인데요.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강의를 듣고 수동적으로 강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학습자 여러분이 능동적으로 여러분의 학습을 끌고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그럼 크게 이제 우리가 네 단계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단순히 예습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자신의 사전 개념, 선개념을 확인하게 해주는 진단평가를 먼저 실시하고요. 매 단원마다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화학의 방대한 내용의 개념 구조화를 위해서 SDL 학습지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단원별 학습이 끝난 후에 5개념 체크를 위해서 형성평가가 들어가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질의응답을 통해서 이제 개념을 완성시키는 이런 네 가지 단계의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일부 좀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요. 자, 먼저 진단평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예습을 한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가, 그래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강의에 들어오는가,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매 단원의 강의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 큰 부담 없으신 이런 OX 문제라든지 단순 단답형 문제라든지, 자, 이런 문항들을 바탕으로 이제 SDL 진단평가를 하시게 되죠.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아는가에 대해서 이런 선개념을 여러분이 파악을 하고 거기로부터 개념을 발달시켜 나가는 거죠. 자, 두 번째, SDL 학습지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일반화학의 그 방대한 내용을 여러분이 충분히 그랩하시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단원별로 개념을 구조화하는 것이다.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에 맞춰서 실제 PEET 화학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는 문제를 보자마자 그 내용이 어떤 단원의 어떤 내용인지가 정확히 떠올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SDL 학습지라는 것은 여러분이 머릿속에 일반화학 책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수단이 될 겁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시면요. 자, 제 이론 강의에서는 항상 이러한 SDL 학습지를 사용하고요. 여러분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 학습지에 필기를 하시면 여러분만의 일반화학 노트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항상 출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이 summary를 통해서 전체 단원별 개념 구조화를 하고요. 이 각각의 구조화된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이 내용을 채워나가면서 머릿속에 일반화학 책을 완성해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학습지가 단순히 내용 정리만 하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아주 핵심적인 개념 적용 문제에서부터 기출 문제까지 유기적인 흐름을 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념을 완벽하게 정리하실 수 있다. 자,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학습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후에 단원별로 형성평가가 진행되면서 5개념을 여러분이 잡아나가시고 그 다음에 질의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완성하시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로직 케미스트리를 위한 BTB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면요. 자, 커리큘럼이 어떻게 지금 마련이 되어 있느냐. 자, 커리큘럼은 두 가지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1년을 놓고 보는, 즉 시험 보기 전 우리가 7월 달이라고 생각하면 그 전해 7월부터 준비하는 1년 심화 과정이 있고요. 그 이후에 시험이 시행되는 그 해에 1월부터 출발하는 이제 6개월 내지 7개월 정도의 이제 통합반이 있습니다. 자, 먼저 1년 과정을 놓고 보시면 기초 이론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핵심 이론과 심화 이론으로 이어지고요. 그 이후에 기출문제 풀이와 단원별 문풀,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로 이어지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7개월 과정, 여러분이 1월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통합 이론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기출문제와 단원별 문풀과 실전 모의고사로 이루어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커리큘럼에서 가장 핵심은요, 일반화학의 경우에는 이론만 듣는 걸로는 부족하고 그 이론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해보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각각의 이론 단계에 항상 문제풀이 강좌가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화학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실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문제풀이 강좌는 이론에 비해서 훨씬 슬림하게 운영이 되는 대신에 여러분이 이론에 대한 내용을 확실히 적용할 수 있는 이런 문제풀이 강좌를 항상 two track으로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반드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월부터 시작하는 수험생의 경우에 한번 로드맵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 전공자의 경우에 이 전에는 이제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기초이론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앞부분에 깔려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1월 달부터에 대한 이 로드맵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전공자라든지 재수생 같은 경우에 이제 1월부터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 어떻게 출발을 할 거냐? 심화 과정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가고, 그 다음에 단원별 문제 풀이를 갈 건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커리큘럼에서의 기출문제 풀이라든지 단원별 문제 풀이는 항상 수준별로 나눠져서 단계적으로 진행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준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논리적인 흐름에 따라서 일부 쉬운 부분부터 좀 더 어려운 부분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를 가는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처음 이 시험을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앞부분에 기초 이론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1월 달부터 어떻게 된다? 통합 이론을 쭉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자, 어떻게 되겠느냐? 실제로 1월 달부터 쭉 공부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론을 몰아듣고 기출문제를 몰아서 푸느냐, 자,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실제 여러분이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이론과 기출문제가 병행이 되면서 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론의 절반과 그에 해당되는 기출을 완전히 잡는 첫 번째 파트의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론의 절반과 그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잡는 두 번째 파트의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4월까지 되게 되면 여러분이 이론과 기출을 한 번에 잡으실 수 있는, 자, 그런 커리큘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론 과정에는 항상 문풀 과정이 two track으로 제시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단원별 문제풀이, 실전 모의고사, 자, 요런 식의 형태로 커리큘럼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PEET 일반화학과 그 다음에 제 강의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소개를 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계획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강의 이 수강 계획을 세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1월 달부터 자, 엠디엔피에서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